드디어 샀다.
아, 진짜.
셔틀랜드.
집에 갑니다. 아니지, 아직은 집에 안 가죠. 밥 먹으러 가야지.
이제 곧.
슬프다.
벌써?
익숙해질 때 떠나는 여행.
근데 어디든 다 익숙해질 때 떠나지.
<laughs> 슬퍼서.
<laughs> 찍었어? 안 돼.
잠깐만요.
야, 대박이야, 밖에. 오, 와.
뭐가 뭐야?
이 하얀 게 밀크.
잘 먹겠습니다.
아, 홍콩 미슐랭을 못 갔네. 그래서 딤섬 미슐랭 팀무한 갈려 했는데 원래.
햄버거 미슐랭 갔으니까 괜찮아.
마지막 날인데 다들 어때요, 기분?
근데
오늘 무지개 아파트 안 갔으면 기분 하루 종일 안 좋았다.
왜?
아, 밥 먹는데.
무지개 아파트 재밌었대.
너무 족같아서.
아, 불친절해서? 야.
근데 진짜 그 사람들 만나서 너무 웃었어.
근데 리얼 오버였어.
까먹고 있었어, 그래서.
아, 맞아. 나도 까먹었어. 근데
새로운 면을 알았어. 홍콩의 새로운 면. 그래도 재밌었어요.
수고했어, 얘들아.
우리 빡쳤던 걸 한 개씩 물어볼까요? 첫날에는 일단 그 엄청난 줄서기.
이상한 줄서기.
입국 심사.
근데 빡칠 정도는 아니었어. 그냥
아, 그거는 그냥
그래, 그건 애교, 애교.
당황스러웠어.
그 정도는 애교였고요.
당연한 일이니까 뭐 사람이 많으니까.
그 다음은 우리 밥 먹을 때 옆에 앉았던 이상한 외국인 할아버지.
아,
아, 맞다. 왜 이렇게.
되게 이상한 사람 많이 만났다. 둘째 날.
그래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보진 않아서 도라이를.
디즈니는 엄청난 비가 <laughs> 정말.
나 그거. 아니, 그거 말고 토이스토리 타러 갔는데 <laughs> 앞에
아, 이상한 꼬마애.
아, 그 꼬마애?
걘 귀여우니까 봐줄게. 애기니까.
라이언킹 볼 때 옆에서 하품하던 새끼.
귀엽다고? <laughs> 야,
어떤 애?
가지가지하네 했던 그 애?
어. <laughs> 네, 이렇게.
개빡쳤죠?
그때 유리가
그때 유리 개빡쳤죠?
가지가지 하네. 졸라, 아니, 겁나 크게 한국말로 가지가지.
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? 나 못 들었어.
나도 못 들어.
나도 근데 등 엄청 맞았어. 뒤에 애가 발로 존나 차고 아줌마도 찼어.
아, 맞아, 맞아.
디즈니는 직원들이 불친절하다는 썰이 많은데
에? 그래?
아, 진짜?
아,
우린 다 친절했잖아.
그 정도에 비해서는
아니, 그러면 세 번째, 마카오.
마카오 그 페리터미널 길 존나 어려워.
그거는 약간 멘탈이
아, 맞아, 맞아. 처음에 그랬어.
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.
근데 그날은 좀 일찍 일어나서 힘들었어. 뭔가 있었던 게 아니라.
맞아 맞아. 오, 아, 육포.
<laughs> 야, 그거 안 찍어, 못 찍었지.
그거 안 찍었냐? 아, 까비 까비.
아, 근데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. 개웃겨.
아니, 걔가 처음에 예쁘나 아이스크림 먹고 가 이랬잖아.
마카오에서 뭐야, 병목금 했는데 소주 먹고 갈래?
육포 사다가 소주를 <laughs>
소주 먹고 가, 소주. 나 갔다 와.
갔다.
맛있어.
아니, 그것도 있어.
앉아 앉아.
네, 나는 그래도 너네랑 있어서 재밌었어.
그냥 유쾌했음. 그리고 짐을 못 보내는 게.
에어인디아 열일 안 하냐?
아니, 에어인디아 우리 올 때부터 10분 만에 자꾸. 아, 근데 그거 말고는 괜찮았어. 근데 비행기 자체는 좋은데 약간 그런 부분에서. 바이.
Thank you.
빰바라라라. 빠라바라. 오. 야, 인간 잡아봐.
오.
오. 이 정도면 뭐.
오,
아야. 충분하다.
몇 개냐고.
<laughs> 글일이 세봐야 돼. Wait a minute.
맛있어?
수박이 제일 맛있어. 미경이가 수박 싫어하지만 않는다 했으면 먹였을 거야.
이 날씨에 수박을 먹다니. 오, 진짜 맛있는데?
수박 맛없게 생겼다는 사람 누구야?
모르겠어.
<laughs> 너잖아.
누군데?
제 원픽은 파인애플이요.
수박.
더 잘라드릴게요.
그 다음은
나 파인애플 안 먹으니까 다 먹어.
포도.
아, 포도 맛있는데 너무 떫다. 한 번 더 잘라줘.
<laughs> 이쑤시개로 털지.
<laughs> 포크 들기 너무 귀찮아.
산 것 좀 보여주세요. 아, 티를 못 샀네요.
여기서 못 사면 못 살 것 같아서 샀어요.
사러 갑니다. 안녕.